안녕하세요, 리영섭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소니가 야심차게 발매한 액션캠이 이천이십삼 년 현재에도 쓸만한지 테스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는 야간에도 과연 얼마나 흔들림을 잘 잡아주고 얼마나 화질이 괜찮은지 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빨리 만나러 가시죠. 그러면 자전거를 타고 한번 액션캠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빛이 좀 있는 상태, 주변이 좀 밝은 상황에서는 또 화질이 굉장히 아주 안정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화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빛 번짐이 조금 있긴 하지만 뭐 이 정도는 충분히 뭐 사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도로 상태가 좋은 곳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좀 흔들림이 덜 하긴 합니다만 역시 소니 액션캠이 흔들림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빛이 조금 없는 상황에서 어떠, 어떤 화질을 보여주는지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빛이 조금 없는 아주 어두운 상황에서도 역시 이 정도 화질이라면 저는 충분히 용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안정적입니다. 뭐 끊김 현상도 없고요. 화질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어두운 곳, 정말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달려도 지금 보다, 보시다시피 이 정도 화질이라면 충분히 블랙박스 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천십육 년 발매한 소니 액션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문제는 길이 조금 안 좋은 곳을 달릴 때, 그러니까 흔들림을 얼마나 잘 잡아줄 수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자전거가 꽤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액션캠 자체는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뜻은 굉장히 손떨림을 잘 잡아준다는 뜻이겠죠. 이게 또 소니 광학식이 들어갔기 때문에 물론 이천십육 년 기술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역시 굉장히 좋은 기술로 저는 평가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좀 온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렇게 막 빛이 막 반짝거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역시 화질 나쁘지 않고, 자전거가 굉장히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액션캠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치 편안한, 그야말로 정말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화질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흔들림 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많이 흔들리거든요. 진짜 손이 덜덜덜 떨릴 정도로 흔들리는데 액션캠 자체는 정말 편안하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어둡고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뭐 화질이 깨진다거나 그 뭐 많이 흔들린다거나 이런 게 없이 정말 그 그야말로 정말 있는 그대로를 아주 잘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소니 액션캠인데요.
여러분도 지금 진동이 많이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저도 지금 엉덩이가 굉장히 덜덜덜 거립니다. 네, 엄청 걸려요. 길이 안 좋아가지고.
뭐 자전거 타실 때나 아니면 오토바이 타실 때 굳이 뭐 소니 액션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액션캠을 타시고 달리셔야지 조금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길이 인도가 엄청 좁습니다, 여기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야간에도 괜찮은 화질 그리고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제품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둡고 정말 길이 많이 흔들리는 곳에서는 얼마나 잘 보여주는지 지금 화질이 나쁘지 않아요.
자, 어쨌든 지금 길 건너왔잖아요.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고, 지금 흔들리는 것도 엄청 심한데 흔들리는 것에 비해서 액션캠은 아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부천입니다. 부천 상동인데, 아, 여기도 길이 아, 심상치 않아요. 빨리 상동 호수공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소니 액션캠의 근본 아니겠습니까?
자, 정말 마지막으로 자전거가 아니라 액션캠을 들고 이렇게 걸었을 때는 얼마나 안정적일지, 지금 자전거와 달리 걸었을 때는 어, 확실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거의 흔들림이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어, 빛이 좀 없기 때문에 어둡긴 하지만 이 정도 화질이라면 그래도 충분히 뭐 쓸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이천십육 년 발매한 소니 액션캠과 함께 우리가 야간에 얼마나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지, 얼마나 화질이 좋은지 한번 봤는데요. 제 생각엔 이거 이천이십삼 년에 사용해도 충분히 좋은 액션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신품은 구하기 어렵겠지만 중고로 사셔도 충분히 가성비가 넘치는 제품이 바로 이 소니의 액션캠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는 낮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